중학교를 졸업하는 딸과 함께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구일, 십이월 이십일일 일요일까지 도쿄 자유여행을 이박 삼일로 갔다 왔다. 인천공항에서 일본항공을 타고 도쿄공항에 내려 신주쿠로 가기 전에 우에노 공원과 공원 안에 있는 국립학생과학관을 둘러봤다. 그리고 심도 있게 연구하며 받아들였다는 것을 느꼈다. 신주쿠에서는 유명하다는 규카츠 전문점에서 삼십 분 이상을 기다린 끝에 맛있게 식사할 수 있었다. 겉은 바삭한데 속은 소고기가 입안에서 녹는 듯 부드러웠다. 와규가 맛있구나. 신주쿠는 도쿄에서도 번화가인 만큼 크리스마스 트리와 조명으로 밤을, 밤을 화사하게 밝혔고 지나다닐 수 없도록 젊은이들로 거리를 메꾸었다. 딸이 도쿄 디즈니랜드를 가고 싶어해서 마련한 이박 삼일 자유여행이었고 가족 모두와 오기 전에 미리 자유여행의 시행착오를 줄이고자 갔던 첫 자유여행이었다. 디즈니씨도 있지만 다음에 가족과 같이 가기로 하고 오리지널 디즈니랜드에 갔다. 국내에서 저렴하게 인터넷으로 구입했고 보통 패키지 여행에서는 낮에 왔다 오후 다섯 시쯤에 돌아가는데 딸과 함께 아침부터 열 시 폐장 전까지 모든 놀이기구와 퍼레이드를 본 것 같다. 역시 일본이 팔십 년대 만든 디즈니랜드가 지금과 비교해도 손색 없을 정도로 사람 같은 로봇 인형이 손가락, 얼굴 표정도 섬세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여한 없이 잘 타고 잘 본 것 같다. 여섯 시 이후부터는 줄을 거의 안 서고 못 탄던 곳을 다 탈 수 있어서 좋았다. 도쿄 디즈니랜드를 하루 종일 안배하다 보니 나머지는 피곤해서 생략하고 늦잠 자서 못 가고 했지만 디즈니랜드가 낀 백만 원 이상의 패키지보다 훨씬 알차게 보냈다고 생각된다. 하코네 온천과 디즈니랜드 중 하나를 선택하면 이박 삼일 일정이 된다. 두 일정 모두 하루 종일 시간을 투자해야 하기 때문이다. 딸을 위해 디즈니랜드로 선택했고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있어서 미리 성탄절의 기분을 만끽할 수 있어서 좋았다. 사실 추운 날씨에는 온천이 최고인데.
Makes you wonder.